네, 2023년 마지막 연말을 지리산 일성콘도 예약해서 1박 2일 와 있습니다. 21평 콘도 리조트 예약했고, 또 주차도 넓고 view가 지리산 뱀창폭부터 해서 view가 끝내주네요. 시원합니다. 예, 발코니에서 있는데 뭐 깔끔하고, 예, 이렇게 뭐 시원하죠. view 멋있죠, 아버지? <laughs> 엄니 아버지 모시고 왔는데 뭐 최신식의 이건 아니에요. 오래된 데고, 대신 여기 지리산 관련된 이런 책자도 다 있고, 예, 기본 TV에 소파에 방이 두 칸이에요. 이쪽에 뭐 침대도 이렇게 있고, 네, 가스하고 이렇게 있고, 방이 두 칸이고, 예, 화장실은 옛날 클래식 스타일인데 뭐 하루 쓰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가격도 21평 기준에 대략 한 18만원 낸 것 같아요. 자, 저희들은 한 해 마무리 잘하고, 저희는 지리산 일성콘도 21평 view가 아주 지리산의 공기가 확 느껴지는 시원한 데서 한 해 마무리합니다. 여러분들 한 해 건강하시고 또 다음 영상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